안녕! 안녕하세요. Yally3D 레티입니다. O2 O3가 출시된 지 6개월이 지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소개 영상이 없어서 많은 관계자분들께서 영상 요청해 주셨어요. 몇 개월에 걸친 업그레이드가 마무리되면서 이제서야 소개드리게 되었습니다. 니모를 3D 프린터로 출력한 것인데요. 왼쪽은 단색 출력물, 오른쪽은 멀티컬러 출력물이에요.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세 가지 컬러만 사용했는데도 훨씬 생동감 있는 출력물로 탄생했어요. 그러면 제품 보여드리면서 더 자세한 장점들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장점은 안전성입니다. 보시면 프린터의 상부와 앞면, 옆면에 커버가 모두 장착되었는데요. 이렇게 챔버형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뒷면에는 HEPA 필터까지 장착했어요. 그래서 별도의 덕트 시설이 없더라도 HEPA 필터를 통해 깨끗한 공기를 내보냄으로써 안전성에 대한 우려와 걱정을 모두 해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출력 안정성이에요. 저희 O2 O3는 자체 업그레이드한 코어 XY 구조예요. 여기 자료화면 보이시죠? 이게 업그레이드 하기 전 일반적인 코어 XY 구조고요. 이게 업그레이드한 코어 XY 구조예요. 이렇게 기존 코어 XY 구조의 단점을 모두 보완하여 새로운 코어 XY 구조로 업그레이드하면서 보다 빠르고 안정적인 출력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단색 출력은 물론이고 멀티컬러 출력에서도 꿀결을 자랑합니다. 저도 멀티컬러 출력 위주로 하는데요. 가끔씩 단색 출력을 할 때면 이게 FDM 출력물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출력이 깔끔해서 감탄할 때가 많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5색 노즐 5kg입니다. 저희 얄리3D와 협업 중인 YM테크에서 개발한 5색 노즐 5kg를 사용하여 기존 splitter 방식의 단점을 모두 보완했어요. Retraction 시 발생하는 거미줄을 대폭 줄일 수 있었고, 거미줄이 발생하더라도 밀고 지나가면서 노즐 막힘 현상을 최소화시켰습니다. 또한 타사 3D 프린터의 경우 색상 변경 시 retraction 거리가 100mm 이상이지만 O2 O3의 경우 50mm로 그 거리를 최소화시켰어요. Retraction 거리를 최소화시킴으로써 자연히 출력에 소요되는 시간도 대폭 줄일 수가 있었습니다.
네 번째 장점, 핵심 부품 국산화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O2와 O3의 핵심 부품 5kg와 메인보드인 오스카보드는 YM테크에서 개발한 제품인데요. 사업 초창기 때부터 얄리3D와 YM테크는 업무 협약을 맺어서 이 5kg와 오스카보드를 독점 공급받고 있으며 이 오스카보드는 자사 사이트에서 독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교육 프로그램 연동입니다. 사실 3D 프린터를 사용해보지 않으신 분들에게 O2, O3와 같은 멀티컬러 3D 프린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이러한 교육적인 부분을 극복하기 위해서 개인 방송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기초 사용 교육 및 고장났을 시의 수리 방법 등을 교육하여 이제는 더 많은 유저들이 단색 출력이 아닌 멀티 컬러 출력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상 O2, O3에 대한 설명을 마쳤는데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레티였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아시죠?